국구께서 큰 결단을 하셨군요.
그뿐이 아니야. 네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장부. 아버님은 그 내용을 다 기억하고 계셨어.
원하던 장부의 내용을 드디어 보게 된 철종.
다들 생각보다도 쓰레기야. 다들 안 해먹은 놈이 없고 안 해먹은 게 없어.
재물에 관한 국구의 기억력이 정말이지 대단합니다.
저 내부 고발자의 처우는 어찌 되려나?
국구는 이 모든 부패의 주축입니다. 이걸로 그 죄가 사라지진 않죠.
하지만
하지만이라뇨. 내겐 그저 부패한 자들 중 하나일 뿐인 국구입니다. 허나 중전에겐 유일한 혈육이죠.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?
뭔가 좋은 생각이 떠오른 듯하다.
공과를 따져 공이 더 많으면 과를 덮는다 했습니다.
공을 더 세워라? 이를테면?
이를테면 증거 수집에 협조하는 겁니다.
대신 내부 고발자의 신변은 확실히 보호해주는 걸로.
물론입니다.